안녕하세요, 송아재입니다. 신한카드 애플페이 출시설이 나온 지 꽤 흘렀습니다. 지난 유월에 나온 기사를 보면은 신한카드와 케이비국민카드, 우리카드가 애플페이 새 파트너로서 구월, 시월에 서비스를 할 거라는 기사가 떴었는데요. 그 때문인지 신한카드 애플페이가 다음 주부터 개시를 한다는 소문이 조금씩 돌고 있어요. 물론 공식적인 오피셜은 아니라서 신뢰도는 거의 없는데 추석 때 신한카드가 네 시간 정도 결제가 안 되는 사건이 있었죠. 애플페이를 위해 시스템을 개편하다가 발생한 사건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을 정도로 신한카드 애플페이 출시설이 상당히 핫한데요. 이런 소문이 도는 와중에 신한카드에서 애플카드를 출시를 한 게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카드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 합니다. 아직 정식적으로 출시가 된 건 아니고요. 다음 주 금요일날 출시가 될 예정이고, 현재는 상품 약관만 오픈이 된 상태라서 그 상품 약관을 가지고 카드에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번에 신한카드에서 신규로 런칭하는 카드, 신한카드 애플어스 카드입니다. 참 중의적인 의미로 있는 것 같아요. 애플러스로도 읽을 수가 있고요. 애플어스로도 읽을 수가 있어요. 신한카드에서 일부러 노리고 어스라는 단어를 붙인 게 아닌가, 이런 상상력을 자극하게 되는 이름인데, 일단 애플어스라는 이름으로써 앞으로 애플과 함께하겠다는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어쨌거나 신한카드에서 애플용 카드를 하나 출시를 했고요. 현재 신한카드 상품 공시실을 보면요, 저번 시월 십일일날 신한카드 애플러스 약관이 올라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신규 출시 예정의 카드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상담원한테 통화를 했을 때는 다음 주 금요일 정도에 출시가 될 거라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자, 애플러스 카드, 카드 디자인을 보면은 티타늄과 그라디언트 두 가지 종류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번 아이폰 십오를 보면은 티타늄 재질로 출시가 됐었죠. 정확하게 아이폰 십오를 노리고 출시를 했다는 걸 볼 수 있는 디자인이고요. 저해상도 이미지로 올려놨다 보니까 해상도가 구려서 그런지 카드 디자인 자체는 정말 구려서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의 성이 찰까라는 의문이 좀 드는 디자인이고요. 연회비 같은 경우에는 국내 전용 만 오천 원, 해외 겸용 마스터로 만 팔천 원 가져가고 있는데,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혜택을 봤을 때 연회비는 좀 높은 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서비스는 상당히 간편합니다. 공통 서비스로서 국내 일시불 및 할부 이용 금액 애플러스 포인트 영 점 이 퍼센트 적립을 해주고 있어요. 공통 서비스에서는 해외는 서비스 적립이 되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체크카드보다도 못한 영 점 이 퍼센트를 현금 캐시백도 아닌 애플러스 포인트로 반환을 한다는 게 일단 시작부터 이 카드가 상당히 구릴 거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선택 서비스가 있는데 아이폰 for Life 프로그램 이용 시, 그리고 아이폰 for Life 프로그램 미이용 시 혜택이 나눠져 있습니다. 아이폰 for Life라는 게 이미 해외에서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던 아이폰 할부 구매 시스템입니다. 애플 reseller 등에서 진행하는 할부 프로그램인데요. 이렇게 구글에서 아이폰 for Life 검색을 하면은 아이폰 for Life 맥스토어 온라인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들어가 보면 이렇게 상품 안내 페이지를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영어가 아니라서 좀 번역을 해볼게요.
아이폰을 산 뒤에 시티은행에서 발행한 신용카드로 이십사 개월 동안 평생 계약을 하고 기간이 끝나면 계약을 갱신을 하거나 또는 아이폰을 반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보면 할부 유예 서비스인데 할부가 끝나면은 핸드폰 기기를 반환하거나 할부 유예금을 일시불로 납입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걸 대충 짐작할 수가 있는데요. 아이폰 포 라이프 이용은 핸드폰 구매 시 청구 유예로 할부를 진행하는 서비스입니다. 청구 유예 금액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 십이 개월 또는 이십사 개월 아이폰 할부 구매를 진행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아이폰 포 라이프 프로그램 미이용 시에는 백화점 해외 이용 금액 애플러스 포인트 오 퍼센트 적립, 그리고 편의점 통신요금, 커피 배달의 민족 패션 플랫폼 애플러스 포인트 삼 퍼센트 적립 혜택을 제공하고 있어요. 공통 서비스에 대해서 상세히 보면요. 국내 일시불 할부 이용금의 영 점 이 퍼센트 적립인데 적립 금액도 상당히 작은데 최대 만점만 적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월 이용 금액을 삼십만 원이나 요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삼십만 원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면 이 카드는 거의 필요가 없다고 보고 있고요. 삼십만 원을 이용한다 하더라도 영 점 이 퍼센트 적립이면 육백 원 적립이 되는 거거든요. 삼십만 원을 파킹 통장에 저축을 해도 요즘에 연이율 사 퍼센트니까 이거보다는 훨씬 높아요. 신용카드임에도 파킹 통장보다도 못한 적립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아이폰 포 플러스 프로그램 이용 시 제공 서비스를 좀 자세히 살펴보면요. 일단 이용 가능 할부 개월수는 십이 개월 또는 이십사 개월이고요. 제품 구매 전 아이폰 포 라이프 프로그램 가입 필수, 그리고 애플의 공식 인증 파트너사 중 본 프로그램에 참여한 파트너사에 한해서 이용 가능합니다. 애플러스 카드를 이용할 경우에는 신한카드에서 지정한 매장에서만 이용이 가능한데 애플 공식 매장에서는 안 될 수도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파트너사의 방문 시 비치된 큐알코드를 통해 가입 가능하기 때문에 오프라인에서만 가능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그리고 한 제품만 가입이 가능한데 기존 프로그램을 종료한 뒤에 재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제품 구매 승인 금액은 청구 유예 금액 플러스 잔여 할부 금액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번에 아이폰 피프틴 프로 이백오십육 기가를 산다고 하면은 백칠십만 원이잖아요. 칠십만 원 청구 유예를 받으면 백만 원에 대해서 십이 개월 또는 이십사 개월로 잔여 할부를 진행을 하고요. 십이 개월을 계약했다면 십삼 개월째, 이십사 개월을 계약했다면 이십오 개월째 남은 잔여 할부를 일시로 반납하는 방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할부 이자는 잔여 할부 금액 플러스 청구 유예 금액 모두 칠 퍼센트를 납입을 해야 되고요. 아이폰 구매에 대한 할부 이자가 칠 퍼센트로 상당히 센데 요 칠 퍼센트 할부 이자는 전월 이용 금액 삼십만 원 이상일 경우에 할부 이자만 면제를 해줍니다. 따라서 기존에 이미 통신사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할부 유예 프로그램하고 거의 동일한 시스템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다만 다른 거는 연 이자가 칠 퍼센트로 상당히 높게 측정이 돼 있다는 거. 따라서 삼십만 원을 무조건 채우셔야지만 이 금액을 메꿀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현재 파트너사라든지 만기 일시 상환 적용될 단말기 잔존가는 아직 신한카드에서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직 상품 페이지가 만들어지지 않아서 파트너사라든지 단말기 잔존가는 아직 확인할 수는 없고요. 그래서 아직은 이 프로그램이 정확하게 픽스되지 않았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폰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중고 아이폰 보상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대충 중고 아이폰 보상 프로그램하고 동일하게 아이폰을 보상해준다고 감안하고 할부유예 시스템이 이득인가라는 점을 한번 살펴보면, 아이폰 십오이 나왔어요. 이십사 개월 계약을 한다고 했을 때 기존의 아이폰을 보유하고 계신다고 하면은 아이폰 십삼을 판매하게 되겠죠. 아이폰 십삼 프로 이백오십육 기가 가격이 백사십칠만 사천 원이었어요. 출고가가 백사십칠만 사천 원인데 현재 지금 아이폰 십삼 프로 이백오십육 기가 보상 판매 금액은 육십칠만 원이니까 대략 오십 퍼센트가 안 되는 금액을 보상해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아이폰 십삼 프로 이백오십육 기가 중고나라 시세를 보면은 평균 가격이 백십일만 원이고요. 실제로 팔십오만 원짜리, 구십오만 원짜리에서 팔십만 원 선에서 거래가가 형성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본인이 폰을 잘 보관할 자신이 있다고 하면은 아이폰 십삼 프로로 잘 사용하고 있다가 중고나라로 판매하는 게 훨씬 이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따라서 애플러스 카드가 아이폰 공식 홈페이지하고 동일한 보상 금액을 제공한다고 하면은 그렇게 메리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요. 다만 타 통신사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정도를 보상을 해준단 말이에요. 오십 퍼센트를 보장을 해준다고 하더라도 칠십삼만 칠천 원 정도이기 때문에 중고나라 시세보다는 조금 못 받을 수 있다, 이런 점을 고려를 하셔야겠고요. 만일에 아이폰 포 라이프 프로그램을 미이용한다고 할 경우에는 전월 실적 삼십만 원 이상일 경우 포인트 적립을 해줍니다. 백화점 해외 일시 이용 금액 오 퍼센트 적립을 해주고 있어요. 백화점은 갤러리아, 롯데, 신세계, 에이케이플라자, 현대백화점 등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편의점 통신요금 자동납부, 커피 전문점, 배달의 민족, 패션 플랫폼에서는 삼 퍼센트 적립을 해주고 있어요. 편의점 같은 경우도 브랜드에 한정을 지어서 씨유, 지에스이십오, 세븐일레븐, 이마트 이십사, 그리고 통신요금 같은 경우에서는 엘지 유플러스, 케이티, 에스케이티 통신요금 자동납부 거래의 하나고, 엘지 유플러스와 케이티 통신요금 자동납부 가맹점에서 발생되는 알뜰폰 요금도 포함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이 얘기는 결제할 때 케이티 또는 엘지 유플러스로 찍히는 알뜰폰들이 있어요. 아마 그런 곳만 가능하지 않을까 하고 있고요. 커피 전문점도 스타벅스, 폴바셋, 커피빈, 투썸플레이스, 배달의 민족, 패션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무신사, 지그재그, 에어블리에서만 한정해서 삼 퍼센트 적립을 해주고 있습니다. 적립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카드가 상당히 매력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삼십만 원 이상 사용할 때 만점이라는 상당히 적은 금액의 포인트만 적립을 해주고 있고요. 이 적립되는 포인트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현금 캐시백이 아닌 애플러스 포인트로 반환을 해줍니다. 애플러스 포인트는 애플러스 공식 인증 파트너사에서 포인트 사용 요청 시에 일 포인트 단위로 현금처럼 사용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애플 제품을 구매를 할 때만 이 포인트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포인트 사용도 상당히 제약적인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포인트 적립에 대한 월 통합 한도도 상당히 작은데 이렇게 적립한 포인트 사용도 상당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카드 혜택이 상당히 구리다. 이게 혹시나 전월 실적 삼십만 원을 상품권이라도 채울 수가 있다고 하면은 우리가 조금이라도 혜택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포인트 적립 제외 대상도 상당히 많은데요. 기프트카드, 선불카드, 그리고 상품권, 선불 전자 지급수단은 모두 제외가 되고 있고, 지방세, 국세, 사대보험, 아파트 관리비, 도시가스, 전기요금, 수도요금, 그리고 아이폰 포 라이프 대상 제품 할부 거래 금액에 대해서는 포인트가 별도로 적립이 되지 않습니다. 전월 이용 금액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기프트카드, 선불카드, 상품권, 선불 전자지급수단은 전월 실적에서 예외가 되고 있고요. 똑같이 지방세, 국세, 사대보험, 아파트 관리비, 도시가스, 전기요금, 수도요금, 그리고 무이자 할부 이용 거래 금액도 포함이 되지 않고 있어요. 이 무이자 할부가 아이폰 포 라이프로 대상 제품을 거래할 경우 이 금액을 포함을 한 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신한카드에서 질문을 드렸는데 상품이 출시가 된 게 아니라서 아직은 답을 해줄 수 없다는 말을 들었고요. 그런데 아이폰 포 라이프 대상 제품 할부 거래라고 명확하게 써있는 문구가 별도로 있는 거 보면 핸드폰 구매할 때 사용한 할부 금액에 대해서는 전월 실적으로 인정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백칠십만 원을요 이십사 개월 할부를 진행하게 되면 한 달에 칠만 원이에요. 십이 개월로 진행해봤자 십사만 원이겠죠. 따라서 칠만 원 또는 십사만 원 외에 본인이 카드를 사용을 해서 전월 실적을 채워야 됩니다. 상품권이라든지 아파트 관리비 같은 게 인정이 안 되기 때문에 순수 본인의 소비 금액을 이용해서 칠만 원 또는 십사만 원 이외의 돈을 카드 사용으로 채워야 되는데 칠 퍼센트 이자를 면제를 해준다고 해도 아이폰 프로 이백오십육 기가를 구매했을 때 백칠십만 원에 대해서 칠 퍼센트 이자는 십일만 원 정도거든요. 한 달에 만 원이라 쳐도 삼십만 원을 사용해서 만 원 혜택을 받느니 차라리 통신요금 카드를 발급받으면은 요즘에는 이만 원까지 할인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두 배의 적립을 더 받을 수 있는데 굳이 애플어스 카드를 발급해서 아이폰을 구매할 이유가 전혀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그 핸드폰 매장 갔을 때 호구 잡아가지고 카드 할인 같이 껴가지고 월 납입 금액이 상당히 낮은 것처럼 호구 잡아서 판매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식으로 판매할 때 쓰이는 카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애플어스 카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이 카드가 지금 신한카드 애플페이 소식과 맞물려서 신한카드 애플페이 서비스를 기념해서 애플에다가 us 우리를 붙였다라는 뭐 여러가지 추측들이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라오고 있는데, 일단은 아이폰 포 라이프라는 프로그램이 기존에 해외에서도 있던 프로그램이라는 거, 카드 시스템 자체는 그렇게 특별한 게 없고 신한카드 애플페이 출시와는 엮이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